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사하기보다는 때로는 원망하는 것이 더 많고 때로는 불평하며 낙심하고 절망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네, 중세의 수도사가 수도원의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자신의 일지에 감옥과 수도원의 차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기록을 한 감사 일지가 있습니다. 거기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감옥과 수도원은 환경적으로는 매우 유사할 수가 있다. 무엇이 감옥을 지옥으로 만들고 수도원을 천국으로 만드는가? 감옥에서는 하루가 불평으로 시작되는 반면에 수도원의 하루는 감사로 시작된다. 그 밑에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만약 수도원에 살고 <clears throat> 수도원도 지옥이 될 수 있다. 반면에 감옥에서 감사를 발견할 수 있다면 감옥이 천국이 될 수 있다라고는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지옥으로 만드는 것 그리고 천국으로 만드는 것은 단순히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모든 것을 무엇 때문이라고 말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생활이나 때로는 직장생활 그리고 학교생활이나 교회생활 가운데서 우리는 어떤 사람은 그것을 천국과 같이 여기고 기뻐하고 행복하게 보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런 모든 생활을 지옥의 생활이라고 여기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차이를 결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즉, 감사함으로 반응하는 사람이 있고 모든 일에 원망하는 으로 반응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함으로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교회 생활을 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천국의 기쁨과 행복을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맥추 감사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맥주하면 머리에 딱 떠오르는 게 뭡니까? 맥주입니다. 그것은 그런데 터무니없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맥추 감사절은 보리나 밀을 추수하고 드리는 절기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남자들이 반드시 지켜야 하는 삼 대 절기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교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입니다. 여러분, 무교절은 어떤 절기였을까요?
예, 그것은 유월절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십삼 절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합니다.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무교병, 때로는 무교절이라고 하는 이것, 유월절 무교절이라고 하는 것은 출애굽을 기념하여 지키는 절기였습니다. 그들은 출애굽 후 홍해를 건너기까지의 고난을 기념하기 위해서 제정한 절기입니다. 칠 일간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무교병을 먹으면서 지키게 됩니다. 그들은 그 기간 동안에 애굽에서 당한 고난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첫날과 마지막 날에는 안식하고 성의로 모여서 그 유월절 무교절을 지키게 됩니다. 여러분, 수장절은 어떤 절기였을까요? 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네, 십육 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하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 절기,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신 것을 기념하여 지키는 절기입니다. 첫날과 마지막 날은 성의로 모였습니다. 농사력이 끝나는 가을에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맥추절은 무엇입니까? 오늘 십육 절 그리고 십구 절 말씀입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두어 듦이라는 말씀을 합니다. 십구 절 함께합니다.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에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보리는 십일월 중순경에 파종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인 유월이나 칠월 초순경에 수확을 하게 됩니다. 예, 농작물 중에서 가장 먼저 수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경작을 한 후에 일 년 중에 가장 먼저 수확한 열매를 드리도록 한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매년 보리를 추수하면 그것으로 떡 두 덩이를 만듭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서로 나누어 먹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맥추 감사 주일을 지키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두, 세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그 첫째는 지키라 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오늘 십육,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십육 절 상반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킬지니라, 지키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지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존재입니다. 지금까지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갈망하는 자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맥추절을 지키는 중요한 의미입니다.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절을 지킬 것을 명령합니다. 그것은 맥추절을 지켜도 되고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지킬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될까요? 신명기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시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규례, 명령, 말씀을 지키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어떤 것인가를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말씀에 순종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지만은 하나님이 주시는 삶의 복은 조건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의 신앙과 생활의 중심이고 삶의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신앙에 있어서 중심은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방법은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맥추 감사주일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아니라 내 생각과 내 마음대로 살고 있지 않은지 뿐만 아니라 우리는 내 생각과 마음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지 않은지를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황과 환경을 이유로 불순종하고 있지는 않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자를 축복하십니다. 형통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존귀한 자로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로 결단하는 맥추감사 주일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맥추감사 주일을 지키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는 수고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을 할 때 농사를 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침에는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먹을 수 있었습니다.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변하게 하셨습니다. 반석에서 물을 내어 마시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에 들어가서는 농사를 지어서 먹어야 했습니다. 맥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땀 흘려 수고하여 씨를 뿌리고 열매를 거둔 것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드리는 절기였습니다. 우리는 맥추감사주일을 지키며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과 이 절입니다. 함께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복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손으로 수고하고 그 열매를 먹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횡재하는 것이 복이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복권에 당첨되고 난 후에 나타나는 인생의 비극들을 경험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복권에 당첨되면 가장 먼저 해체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부부관계랍니다. 그리고 가정이 해체됩니다. 가족끼리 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손으로 수고하여 열매를 먹을 수 있는 것이 진정한 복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손으로 수고하고 그 수고의 열매를 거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맥추감사주일을 지키면서 돌아봐야 되고 감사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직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할 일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게 사업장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입니다. 내게 거룩한 수고를 통해서 열매를 거둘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무엇을 권면하고 있습니까? 에베소서 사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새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모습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오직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입은 자로 살아야 됩니다. 그중 하나가 무엇입니까? 전에는 다른 사람의 소유를 도둑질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는 다른 사람의 소유를 도둑질하는 자가 아니라 가난한 사람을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의 손으로 수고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선한 일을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재물을 얻어야 됩니다. 수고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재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손으로 수고하고 열매를 거둘 수 있음에 감사해야 합니다. 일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그 일을 통해서 생활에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음에 감사해야 되고, 그것을 통해서 연약한 사람을 돌아보고 섬길 수 있음에 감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위해서 수고하며 더 많은 것을 거둘 수 있는 은혜와 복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그것은 작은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것에 최선을 다하고 수고했을 때 하나님은 더 많은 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에게 더 큰 일을 맡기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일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직장에서의 직장 생활을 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학생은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부들은 또 가정에서 하는 일들입니다. 교회에서는 직분이 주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에 최선을 다한 수고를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수고를 해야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또 다른 하나님의 역사와 복의 길을 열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선한 일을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손으로 수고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고에 합당한 열매를 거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열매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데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거룩한 수고의 삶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수고하고 열매를 거두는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는 드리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주신 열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맥추절을 지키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뭡니까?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첫 열매, 처음 거둔 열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그것은 우선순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최상의 헌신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이루고 얻은 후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최선을 다한 헌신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헌신은 우리가 쓰고 남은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을 먼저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릴 것이 없다고 하는 것은 무엇일 수 있을까요? 정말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보면은 내 자신을 위해서 먼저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남은 것을 드리려고 할 때 우리는 아무것도 하나님을 위해서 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필요를 위해서 모든 것을 사용하고 난 후에 남는 것을 다른 사람을 섬기는 데 사용하겠다면 우리는 섬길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선순위입니다. 내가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는가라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가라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에 대해서 최상의 것을 추구해야 되는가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이웃을 섬기는 것도, 헌신의 삶을 살아가는 것, 모든 것들은 우선순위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상 하려고 그러면 아무것도 없어요. 물질도 없고 시간도 없고 건강도 없고 삶의 에너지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나를 위해서 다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리를 추수한 후에 떡을 만들어 하나님의 전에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누어 먹으며 교제를 나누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보릿고개가 있었습니다. 저도 그것을 경험했던 세대이기도 합니다. 근데 다행히 저희 아버님이 부자였습니다. 그래서 보릿고개를 겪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보릿고개는 무엇입니까? 가을에 수확한 쌀이 다 떨어지고 아직 보리는 나지 않았을 때를 말합니다. 저 어렸을 때 보면은 그러면은 다 익지 않은 보리를 비워가지고 그거를 추수해서 먹습니다. 그래서 다 익질 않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말려가지고 익지 않은 것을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배고팠던 시기에도 한국교회 성도들은 자신의 배를 채우기 전에 먼저 감사함으로 맥추절을 지켰습니다. 이것이 한국교회의 아름다운 전통이었어요. 아름다운 유산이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는 잘 계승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울은 무엇을 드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까? 로마서 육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몸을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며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오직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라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헌물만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을 불의를 행하는데 드리지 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합니다. 의를 위해서 드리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는 거룩한 삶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는 삶, 그것이 거룩한 삶입니다. 우리가 맥추절을 지키면서 회복해야 되는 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드리는 삶입니다. 헌신의 삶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헌신의 삶의 회복을 우리는 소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헌신이라는 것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단어입니다. 그런데 그 헌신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한 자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헌신은 우리의 신앙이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순전한 마음, 최선을 다한 정성을 들인 헌신이 맥추 감사절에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헌신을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일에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일에 원망하고 불평하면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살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상황이나 환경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것을 잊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작은 것에 감사하기 시작하면 얼마 있지 않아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감사하는 일이 더 많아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목장, 한 목장에서는 감사 노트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그 감사 노트에 감사의 제목들을 적고 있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그 목장에는 감사하는 일이 더 많아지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줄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눈덩이와 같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면 더 큰 감사가 우리에게 주어지고 그 감사는 또 다른 감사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덩이를, 눈사람을 만들 때 여러분 주먹만한 눈덩이 하나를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그것을 그냥 뭉쳐가지고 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시간이 지날수록 커지게 됩니다. 나중에는 우리의 키만큼, 우리의 키보다도 큰 눈덩이가 되고 우리의 혼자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게 됩니다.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원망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일에 자꾸 원망이 시작하면 그 원망은 또 원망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 원망은 더 큰 원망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자기 자신이 주체할 수 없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원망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감사와 원망은 눈덩이를 굴리는 것 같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찰스 스펄전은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촛불을 보며 감사하면 하나님은 전등을 주시고, 전등을 보고 감사하면 달빛을, 달빛을 보고 감사하면 햇빛을, 햇빛을 보고 감사하면 하나님은 밝은 천국을 주신다. 아멘. 여러분, 그런 분이 우리의 아버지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여러분 무엇을 주었을 때 그 자녀가 그걸 보고 이렇게 얘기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뭐 이것밖에 주지 않습니까? 왜 다른 아빠는 더 많이 주는데, 더 좋은 것 주는데. 그렇게 원망한다면 여러분 그 자녀에게 또다시 그것을 줄까요? 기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작은 것에 감사하는 자에게 더 풍성한 것으로, 더 놀라운 것으로, 더 축복된 것으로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어떤 분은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안달이 나신 분이라고. 그런데 거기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전등을 주시고 달빛을 주시고 햇빛을 주시고 천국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감사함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은혜는 감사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축복은 감사로 고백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를 통해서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맥추감사 주일을 지키면서 점검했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내가 순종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수고의 열매를 거둠에 감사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 헌신의 결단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수고의 열매에 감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헌신을 결단할 수 있는 그런 고백이 있는 맥추 감사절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은혜와 감사를 고백할 때 우리의 신앙과 삶의 회복을 경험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맥추 감사주일을 지키면서 내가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수고할 수 있는 많은 장을 주셨다는 것, 그리고 그 수고의 열매를 거둘 수 있다는 것에 감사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이웃을 섬기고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데 헌신하기로 결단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